배뇨일지 작성 방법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배뇨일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효과적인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기록의 중요성. 의료진이 환자분의 평상시 배뇨 증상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는 배뇨일지를 정확히 작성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배뇨일지는 일상생활 동안의 배뇨 양상을 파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므로 지나치게 긴장하거나 일부러 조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배뇨일지 작성 방법. 배뇨일지는 아침에 일어나서 보는 첫 소변에서부터 잠들기 전에 본 마지막 소변까지 연속으로 3일간 기록하며 4일째의 아침 기상 후 첫 소변 양까지 기록하셔야 합니다. 잠을 자다가 깨서 소변을 본 경우에도 기록해 주셔야 합니다. 배뇨일지에는 소변을 본 시간과 계량컵으로 측정한 소변 양을 빠짐없이 기록하는데 반드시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도 함께 기록해 주셔야 합니다. 실수로 옷에 배뇨를 하거나 정확한 양을 알 수 없는 경우에는 배뇨한 시간만이라도 작성해 주셔야 하며 요실금 칸에 체크 표시합니다. 이상의 방법으로 작성된 배뇨일지는 병원에 방문하시기 전 3일 동안 작성하십시오. 의료진이 확인할 수 있도록 다음 진료 시 반드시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배뇨일지 작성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